중국의 아파트 철거 장면이 충격적이다. 30층이 넘는 초고층 아파트 14개 동이 마치 도미노처럼 무너져 내린 것이다. 한순간에 도시 한복판이 폐허로 변한 이 장면은 보는 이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다고 한다. 이 아파트 단지는 2011년부터 지어지기 시작했지만 시행사의 자금난으로 인해 단 3년 만에 공사가 멈췄고 이후 무려 7년 동안 흉물처럼 방치됐다고 한다. 뼈대만 앙상하게 늘어난 건물들은 시간이 지나며 붕괴 위험이 커졌고 주변 주민들에게도 위협이 됐다고 한다. 결국 당국은 과감한 결정을 내렸다. 무려 4.6톤에 달하는 폭약을 설치해 단 45초 만에 이 14개 동 전체를 폭파 철거한 것이다. 먼지 구름이 하늘을 뒤덮고 콘크리트 더미가 산처럼 쌓이는 모습은 마치 재난 영화의 한 장면 같았다고 한다. 원래는 15개 동을 동시에 터뜨릴 예정이었지만 기술적인 문제로 한 동은 철거하지 못했다고 한다. 단순한 철거가 아니라 중국 부동산 시장의 거품과 붕괴를 상징하는 사건으로 남게 되었고 사람들은 이 장면을 보며 진짜 부동산 좀비물 같다는 반응까지 보였다고 한다.